가만. 가만히 있어, 아직 안 했어. 너 뭐 하냐, 임마.
아이 구경하는 거야?
아, 벌려, 가만.
많이 흔들려?
어, 이제 좀 흔들리네, 보니까.
불편하지?
응.
그치?
응.
빼는 게 나아.
엄마 크게 해줘야지.
아이, 기다려, 임마. 아직 아무, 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, 임마.
아까.
아무것도 안 했네.
아, 아니, 왜 내려서?
뭐야? 뭐야, 애 갖다가.
아니, 가만히 있으라 그랬잖아, 빨리.
왜 나 때렸어? 아, 이렇게 때려가? 때리려고 때렸어?
아니야. 뭐, 아니, 모기가 있더라고, 이마에.
아니야. 이마에 모기가 있어 그런 거야.
근데 왜 이렇게 세게 때리는 거야?
모기가 엄청 큰 게 있더라고.
아, 아, 웃겨.
그래, 자. 야, 대라, 이빨 벌려. 입, 울기는 왜 우냐, 임마. 입 벌리라고.
무서운 거 아니야, 가람아. 빼고 나면 시원해.
아이,
그치? 사랑이 빼고 나니 시원했어?
아,
아, 사랑이가 느낌을 이야기했잖아. 빼고 나니까 시원했지? 그랬어? 어. 아, 그렇게 했어? 어. 그게 시원했어? 어? 빼고 나니까 안 흔들리고 좋았지? 응.
아,
가람아, 왜 이렇게 눈을 막 흔들어? 어?
아, 가만히 좀 있어, 임마.
음, 음,
너 왜 네가 침을 꼴딱꼴딱 삼키냐, 사랑아. 어?
사랑이도 뽑을 거야? 응? 사랑이도 뽑아야 되겠더라.
음, 음.
음, 자, 가만. 이게 왜 빠지냐. 음. 어, 안 쪼여졌나 보다. 뭐, 아니야, 뭐.
에이, 겁먹었어. 뭐야?
아, 안 뺄라.
아, 왜?